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입니다. 아난티 주주 여러분들, 지금 아난티 들고 있는 거 맞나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러다 비명횡사하는 거 아닌가, 혹은 존버는 승리한다, 이 두 구간이라 생각이 드는데, 오늘 제가 아난티의 운명을 실적과 뉴스 그리고 차트 분석으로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 영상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 십일월 이일 전 세계가 주목한 에이펙이 경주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젠슨 황 그리고 유에이이 칼리드 왕세자까지 이십일 개국 천칠백여 명의 정상급 인사들이 모인 역대 최대 규모의 회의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글로벌 브이아이피들이 머문 호텔이 어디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아난티입니다. 유에이이 왕세자가 머문 사백육십 평짜리 국내 최대 규모 스위트룸과 그가 반에서 대량으로 공수해간 볶음김치, 그리고 젠슨 황이 마신 아난티 커피로 하루 평균 삼천 잔이 나간 커피 부스까지 세계 정상들이 체류기간 동안 매우 만족스러웠고 다시 방한하면 찾고 싶다는 메시지까지 남긴 바로 그 호텔이 아난티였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주가는 십일월 오일 현재 칠천 원대로 오십이 주 최고가 만 천팔백오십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나 폭락한 상태입니다. 세계 정상들이 극찬한 호텔의 주가가 왜 이렇게 추락을 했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과연 다시 반등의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더 떨어질 개잡주였을까요? 자, 계속해서 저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과 답을 찾아보시죠. 일단 에이펙 공식 후원사로 선정되면서 아난티는 엄청난 브랜드 마케팅 효과를 누렸습니다. 본회의장 바로 앞에 민트색 아난티 커피 부스를 설치했고 정상들의 대기실에 커피와 핑거푸드, 생수를 무료로 서비스했죠. 특히 유에이이 왕세자가 투숙한 아난티 코브는 무려 열아홉 차례 점검을 거쳐 완벽한 환경을 만들었고 그 결과 왕세자는 볶음김치를 본국에 공수해갈 정도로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게 실제 매출로 이어질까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아난티 매출은 천이백칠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오천삼백구십오억 원을 대비 칠십육 점 삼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게다가 에이펙은 일회성 이벤트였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객실 점유율이 올라가고 부가 매출이 발생하겠지만 이것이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는 아닙니다. 증권가에서도 단기적으로는 에이펙 같은 화려한 이벤트에 기대어 주가가 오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운영 효율화라는 기본기에 달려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난티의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분양 매출과 운영 매출인데 이천이십삼 년 아난티는 빌라주드 아난티 분양으로 무려 칠천백삼십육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덕분에 연간 매출이 팔천구백칠십삼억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분양이 종료되면서 분양 부문 매출은 전년 상반기 사천사백팔십삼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 백육십팔억 원으로 무려 구십육 점 이오 퍼센트나 급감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 당연히 결과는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이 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구 점 칠 퍼센트 급감을 하였고 당기 순손실은 삼백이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 전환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도 영업손실 삼십이억 원을 기록하며 사 분기 연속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거죠. 시장에서는 분양권 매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은 사업 구조가 가장 큰 위험 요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난티도 손 놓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첫째, 회원권 비즈니스인데 아난티 회원권은 현재 이억 원 안팎에 거래되고 있고 대기해야 할 만큼 수요가 많습니다. 등기제 평생 회원권이라는 독특한 구조로 하나의 회원권으로 아난티 남해, 코브, 코드, 강남 그리고 오픈 예정인 제주와 가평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리조트가 늘어날수록 회원권 가치가 상승하는 구조죠. 자, 둘째, 퍼블릭 호텔 확대입니다. 아난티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아난티 앳 브랜드로 일반 고객도 이용 가능한 호텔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강남과 부산 코브, 부산 빌라주 세 곳을 운영하며 고객층을 다각화하고 있죠. 셋째, 골프장 사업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주 세인트포 씨씨 지분 팔십 퍼센트를 천이백억 원에 인수했고 남해, 코브, 한라에서 골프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나열한 세 가지가 사 분기 연속 적자를 만회할 만큼 충분할지가 핵심입니다. 자, 다음으로 차트를 보시면 아난티 주가는 이천이십삼 년 만 천팔백오십 원까지 치솟았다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칠천 원대까지 삼십사 퍼센트 이상 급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지선은 최근 저점인 칠천이백 원이며 저항선은 구천 원대입니다. 현재 오일선 제외하고 모든 이평선과 괴리가 있기 때문에 차트는 사실상 박살이 난 게 맞습니다. 하여 낙관적인 시나리오로 목표가를 꾸역꾸역 보자면 현재 순자산 대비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배 수준으로 회복 시 만 삼백 원에서 만 이천 원입니다만 중립적으론 이벤트 효과 미미와 적자 지속 시 팔천 원대 초반으로 보입니다. 만약 아난티가 부채 부담 가중과 운영 효율화에 실패한다면 오천육백 원대에선 눈물을 머금을 여유도 없이 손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사 분기 연속 적자 상황에서 실적 개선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혹여 추가 매수는 위험한 선택이라 보입니다. 자, 현재 미국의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코스피까지 사천선이 붕괴되어 상승세를 보이던 우량주들도 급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 시국입니다. 하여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하락장에서 손실을 크게 보고 계신 분 여럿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에이펙에서 얻어낸 효과는 불과 일주일을 채우지 못하고 투자자들의 속을 까맣게 태우고 있는데, 그래서 현재는 최적의 타이밍을 잡아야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누구입니까? 주식 킹메이커입니다. 저 딥나인이 이 불황 속에서도 매일 장 시작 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에 급등 가능한 종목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와 매도가, 황금 타이밍 딱딱 짚어서 안내드리는데 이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채널의 조회수가 높아야 수익이 나는 유튜버기 때문에 종목 신청해주시는 분께 단 한 푼의 금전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저 딥나인 산하 투자 전략팀 멤버들은 금융투자 자격증까지 다수 보유 중인데 투자 자산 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 대행인 등의 자격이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신다면 현재 수익에 목말라 계신 분들을 위해 정보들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여성분이신 김아무개님께서 오늘 제게 문자 남겨주신다면 바로 다음 거래일 장 시작 전 급등 가능한 종목 받아보시고 딱 한 주만 사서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보셔도 저 딥나인 자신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전략팀이 드리는 종목들로 수익률 리스트 작성 중인데 구월은 이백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고 다음 시월은 긴 연휴에도 불구하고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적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장 하루 이틀 만에 결과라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로 숫자 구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딱 이 주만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그만 보내달라 해도 되지만 현재 캐나다로 이민 가신 분까지도 종목 추천은 계속 받고 계실 만큼 적중률도 높고 수익률도 좋으니 현재 본인의 수익률이 이만큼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문자 보내셔서 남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의 계좌를 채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결론을 좀 내려보겠습니다. 아난티는 과연 개잡주일까요? 아니면 희망이 남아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아난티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들은 이번 에이펙 행사로 세계적인 브랜드 파워를 뽐냈고 독특한 회원권 비즈니스 모델이 존재하며 퍼블릭 호텔과 골프장 사업의 다각화에 시도 중입니다. 그리고 피비알 역시 영 점 팔삼 배로 저평가된 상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요소들은 사 분기 연속 적자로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 구십구 점 칠 퍼센트 급감, 또 분양 매출 급감으로 매출 칠십육 점 삼 퍼센트 폭락이며 심지어 부채 총계 증가와 재무 안전성 우려도 있습니다. 현재 일회성 이벤트에 의존하는 구조 또한 앞으로 획기적인 매출 상품이 나오기 전까진 희망적이진 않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아난티는 조건부 희망주입니다. 앞으로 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발표인 십일월 십일일을 지켜봐야 하지만 퍼블릭 호텔과 골프장 사업이 적자를 만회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에이펙 효과가 실제 매출로 이어졌는지 그 기대감은 높다고 볼 수 없습니다. 만약 반대로 사 분기 실적에서 영업손실폭이 대폭 축소되고 운영 매출이 실질적으로 증가했다면 그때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자가 지속되고 운영 효율화에 실패한다면 그때는 과감히 떠나셔야 합니다. 그러니 현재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나마 익절 타이밍이나 최소의 손해로 손 털고 싶으시다면 저 딥나인에게 다이렉트 대응 팁 받아보셔서 대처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위에 번호로 숫자 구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현재 진행되고 있으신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도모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 지금 당장 문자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주식을 더 딥하게 알려드리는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이었습니다. 끝!